첫 번째 어떤 표현이죠? 달리기 관련해서?
어, 사실 이건 달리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 말로 쓸 땐 달리다라는 얘기가 들어가니까 예를 들면 어, 어, 누군가한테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을 못해서 대신 좀 부탁할 때 야, 나 좀 내일 좀 해줘. 이렇게 얘기 보통 안 하고 야, 내, 나 뭐 무슨 일이 있는데 대타 좀 뛰어줄 수 있어? 이렇게 대타 뛰다라는 표현 쓰잖아요. 근데 그때 사실 뛰다가 정말 뛰는 건 아닌데 대타 뛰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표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대타.
생각을 해 보셨을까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 대신에 그럼 어 instead of 그러면 대신에 해주다 그러면 do for that person 뭐 뭐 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딱 쓰실 수 있는 단어가 있어요.
음, 음. 어, 뭐, 그렇죠. 네, 어떤 단어일까요?
Cover라는 단어를 생각을 먼저 하시면 돼요.
아, 커버.
그래서 그 사람 대신 내가 뭐 약, 약고 좀 커버해줘. 딱 그런 그 커버.
어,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되는 일의 어떤 그 분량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어, post 고 시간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shift를 쓰면 돼요. 그래서 cover a shift 아니니까 내 거니까 cover my shift 하셔도 되고.
음. 전쟁 영화에서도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 갖고 엄호 사격 같은 거 하실 때, 뭐, 딱 가갖고, 나를 엄호 사격해줘. 그러면 cover me! 그러면서 cover면은 이렇게 나는 절로 뛸 테니까 나를 대신에 나 뛰는 동안에 커버 사격을 해줘. 이렇게 할 때 cover me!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때 쓰실 때 cover me 쓰십니다.
음. 아니면 이제 동생이랑 이제 뭔가 작당을 해서 뭔가 잘못했는데 엄마가 계속 혼내거나 막 이랬지.
음.
야, 좀 커버해줘 봐봐, 나 좀.
아, 뭐 그럴 수 있죠.
뭐 그때도 cover me 써주실 수 있죠.
비슷한 뉘앙스인데 뭐 예를 들어서 실제적으로 제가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뭐 선생님인데 제가 몸이 아파서 다른 선생님 대체 선생님을 이제 불러야 된다거나 할 때는 어 커버도 커버지만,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와우, 이런 거 읽어드려야 되는데 말이죠. 예. 예, 이게 머리 잘랐다고 되게 예, 칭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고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저만 그런가요? <laughs> 예, 아, 네. <laughs> 삼천포로 다시 빠졌습니다. 그래서 뭐 교사분이나 다른 분들이 뭔가를 대신 해야 돼서 대체자를 구할 때, 예, 어, 커버 말고 비슷한 말은 substitute이라는 게 있습니다. substitute. 예, 단어가 좀 길죠? 아, 오늘도 역시 스펠링은 구글 찾아보시고요. substitute. 그래서 이거를 미국 분들은 native speaker들은 굉장히 짧게 줄여서, 길지 않습니까? 어, 그분 또 길은 거 싫어하시거든요. 앞에만 딱 짧게 줄여서 sub이라고 합니다. sub. Subway 할 때 앞에 sub입니다. sub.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시냐? 그러면 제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니님한테 뭘 제가 저 대신 대신 해달라고 얘기할 때 Hey Jeannie, can you just sub it for me? Sub for me? 그러면 Can you sub? 이렇게 해요. 동사로 substitute까지 안 하십니다. 그냥 Can you just go and sub for me?
이렇게 음. 이렇게 짧게 줄여서. 그러니까 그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많은 대화를 하다가 뭐 대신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네가 좀 내 대신 해줄 수 있어? 뭐 can you sub for me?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substitute의 준말 sub 많이 쓰신다는 거. 네, 이렇게 알아줘.
그러니까 커버하고 sub 뭐 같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둘이 스위치가 가능하니까.
아, 한 가지 더 알려주고 싶은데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뭐 지금 오늘은 달리기 하니까 저는 이렇게 이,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이렇게 이렇게 짐에 가갖고 이렇게 무거운 거를 들었었던 적도 썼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과거 완료형이죠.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랬었던 적도 있었는데 어, 그때 요거는 어, 실제적으로 사전에 찾아보면 잘 나오지 않는 뜻입니다. 근데 보통 뒤에서 역기 같은 걸 이렇게 벤치프레스를 하실 때 뒤에서 다치지 말라고 아니면 네가 끝까지 있는 힘껏 다 짜내라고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는 분이 계십니다. 도와주시는 분 옆에서. 그렇죠? 그거를 영어로는 spot 해준다고 합니다. spot. S 어 안녕하세요. Run underscore J S father님.
음.
아, 그래서 spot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역기 같은 거 들 때 최대한 나머지 있는 힘을 끝까지 하기 위해서 살짝 살짝 살짝씩 도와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spotter. 그래서 혼자 운동을 gym에 가면 예를 들어 갖고 제가 막 백 킬로그램짜리를 들고 싶잖아요. 근데 한두 번밖에 못 하겠어. 근데 세 개까지 하고 싶어. 그러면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죠. 어, can you spot? Can you spot for me? Can you spot? 이렇게 하면 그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Yeah, sure. 그럼 뒤에서 역기 드는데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 단어가 바로 spot. 근데 요거는 구글을 치셔도 정확하게 공식적으로 이게 이렇게 단어의 뜻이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보통 native speaker들이 "Hey, can you spot for me?" 그러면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도대체 뭐 하자는 거지? 그러면 gym에 가갖고 잡아달라는 겁니다. 네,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뒤를 봐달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요 정확한 실제적으로 단어의 그 사전적인 의미는 예를 들면 어떤 걸 포착하다, 뭐 기회를 포착하다, 뭐 이런 느낌의 동사입니다. 근데 이제 다르게도 쓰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표현은 거기까지.